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상진 집사입니다. 오늘도 이 최상진 집사가 전하는 한국사 한반도 이야기 32번째 이야기. 이 32번째 이야기에서도 여수 순천 군 반란 사건은 폭동입니까? 아니면 혁명이라 할 수 있는 사건입니까? 하는 내용을 가지고 지금 방송 강의를 해나가고 있는 것이요. 31번째 얘기 이어서 32번째 얘기를 지금 방송 강의를 해나가는 거예요. 1948년 10월 19일 날 일어난 이 여수 순천 군 반란 사건의 발발지는 여수라고 그랬죠. 이 여수는 목포와 함께 남서지방이 아주 중요한 항구로 번영해 내려온 곳이다. 산수의 경치가 좋아서 예로부터 풍광이 아주 명미한 곳이라고 불리져 내려온 곳이에요. 또한 임진왜란 당시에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으로 왜군들을 괴롭혔던 곳이 이 여수 앞바다이고, 지금같이 이순신 장군의 근거지라고 그랬죠. 지금같이 나라가 이태롭고 나라가 아주 어지러울 때마다 우리 국민들에게 이순신 장군을 떠오르게 하는 것이 이 여수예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에게 이 여수는 낯이 익은 공장이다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여수가 나라의 존엄을 흔들어 놓고 마는 군 발발지가 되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여수 군 반란의 사건의 총 최초의 주동자는 누구냐 하면은 14연대 인사계 지창수 상사라고 그랬죠. 그러나 실질적인 이 실권을 쥐고 군 반란을 총 지휘한 사람들은 김지중위와 홍순석 중위라고 그랬어요. 이 김지중위와 홍순석 중위는 국방경비대 이 사관학교 3기생들이로 동기동생들이에요. 철저한 공산주의자들이죠. 그런데 김지중위와 홍순석 중위를 뒤에서 아말리에 지시한 사람이 이현상이라는 인물이 또 있는 거예요. 이 이현상이라는 인물은 박헌영의 오른팔로서 지리산 유격대 빨치산 사령관이고 남로당 수장직을 맡고 있는, 그러니까 좌익 세력들의 아주 거물급이에요. 이 거물급이 이현상이라는 인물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또 눈여겨볼 인물들이 있는데, 마산의 15연대, 마산에 주둔을 하고 있던 15연대 연대장 최남근 중령과 그리고 4연대 참모장 김종석 중령, 그리고 오일균, 이 사람들은 군 요직의 좌익 세력들의 두목급들이에요. 그런데 최남곤과 김종서가 올교는 김지중이와 홍술중이가 국방경비대 사관학교 상기생 때 훈도하고 교화시킨 사람들이 요 사람들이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또 최남곤 중령과 김지중이는 함경도 출신들이에요. 이 최남곤 중령은 지리산 빨지산 여대장 빨간 스위테로 이름난 이 빨지산 여대장인 이 김지희 중위 처 조경순하고도 아주 각별한 사이라고 그랬어요. 김지희 중위는 처인 이 조경순이가 병원 간호사 있을 적에 김지희 중위가 조경순에게 홀딱 반해가지고 구애를 해서 결혼한 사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수에서 지창수 상사가 제주도 게릴라 토벌대인 14연대에서 반란을 주도했을 적에 장교들 20명을 무조건 사살해버렸다고 했지요. 왜? 비제국주의 앞잡이들이라 해가지고 무조건 사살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사살된 20명 중에 15명 장교가 남로당 중앙당원 좌익 세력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창수 상사는 자기와 같은 남로당 당원들을 신원도 확인 안 하고 무조건 사살해버린 거예요. 여기서 김지희 중위가 이 현상의 이름을 팔아가 간신히 살아남아 신원이 확인될 때까지 반란군들이 이 순천으로 이동할 때까지 통군열차에 같이 있었다고 했지요. 여기까지가 31번째 얘기를 제가 강의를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지창수 상사가 일으킨 반란이 완전히 성공했다고 본 여수지구 인민회의 남로당 간부 23명이 14연대 군 영내에 들어와가지고 반란군과 합세해가지고 합류해가지고 군 무기로 무장을 했을 적에 여기에 누가 끼어 있었느냐? 여기에 송욱이란 인물이 끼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송욱이란 인물은 여수 여자중학교 교장이고 여수 반란의 민간인 총책임자로 아직 사리도 분별치 못하는 나이 어린 소녀들을 선동해가지고 극악한 일을 저질렀던 인물이 이 송욱이라는 인물 아니에요. 여수 반란의 민간인 총책임자로 여수중학교 교장이 이 송욱이라는 인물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여기서 게릴라를 토벌된 14연대 수천 명의 군병사들이 이 지창수 상사의 선동을 왜 쉽게 가담해 버렸을까? 아니 왜 이렇게 쉽게 가담해 버렸을까? 이걸 풀이해 나가면서 강의를 해보자는 얘기예요. 그 당시 한반도 남북 간의 이 경제는 아주 반토막이 돼버리고 아주 반신불구가 된 상태라고 했는데, 여기다가 남한에는 자유 세력들이, 공산주의 세력들이 주도한 파업과 태업과 반미투쟁, 이 폭동은 남한 경제를 아주 마비 상태로 만들어버렸다고 했는데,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군과 경찰이 충돌이고 군 사병들이 경찰을 아주 증오하고 미워하는데 그 원인이 더 컸다고 한 거예요. 왜 남한의 경제가 반신불구가 되어버렸을까? 왜 군과 경찰이 서로 미워하고 충돌해야만 했을까? 왜 반란군이 여수 시가를 점령하면서 어떤 짓을 벌였을까? 이것을 차곡차곡 지금 풀이해 나가 보려는 거예요. 자, 한반도 지형을 보면은 한반도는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한반도는 삼면이 이렇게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곳에 동쪽 지역과 북쪽 지역은 산간지대로 산악지대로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특히 이 북쪽 지역은 산악지대와 고원지대로 형성되어 있죠. 남쪽으로는 비교적 평안지대를 이루고 있다 해가지고 한반도 북부 지방은 광공업 자원과 수자원이 풍부하게 매장된 지대이고, 남쪽으로는 넓은 농지에 농사하기가 아주 좋은 기후 혜택을 형용하고 있기 때문에 예로부터 이 한반도 이 땅을 농업국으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을 타고 내려온 곳이다 해가지고 북공 남농이 땅이라 하고 불리져 내려온 땅이에요. 우리 민족들은 비록 가난하지만은 농사를 지으면서 맑은 물로 곡물을 생산하고 맑은 물로 술을 빚어내려면서 남과 북에서 나는 것을 자급자족하면서 남과 북에서 나는 것을 부족한 것을 서로 보완하게 하면서 하나의 큰 경제권을 형성하면서 내려온 민족들이요. 그리고 이 우리 민족들은 이 한반도를 삶의 주된 터전을 삼고 살아온 민족들이라는 얘기예요. 이 한반도에서 우리 민족들이 독특한 문화와 국민성을 형성해 나가면서 한민족만의 독특한 문화와 국민성을 형성해 나가면서 한 국민만의 문화가 지금까지 이루어지면서 내려온 민족들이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런 민족들이 지금 어떻게 돼 있었어요? 1945년 8월 15일은 어떤 날이냐 하면은 요만한 조그만 어린애들 다 알고 있어요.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고 광복이 되는 날이라고 다 알고 있죠. 근데 1945년 9월 2일 해방이 되고 17일 후인 9월 2일 날이 무슨 날이냐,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 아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누가 자대로 알려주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이것은.
1945년 8월 15일 후인 17일 후인 9월 2일 날 극동사령관인 맥아더 원수가 이 한반도에다 일반명령 제1호를 발령했는데 그 일반명령이 뭐냐면은 한반도 북위 38도선 이북에 있는 일본군은 소련군에 항복하고 무기를 해제하라 했고, 이남에 있는 일본 군대는 미 군정청에 항복하고 무기를 해제하라 했어요. 이로써 한반도 북의 남과 북은 소련군과 미군에 의해서 신탁 통치를 행한다. 이 일반명령 제1호가 발령되면서 한반도 북의 38도선이 이렇게 가공의 선이 그어지고 말한 거예요. 우리 민족이 이로 인해서 분열이 일어나고 말았죠. 자, 한반도 우리 땅이 분할이 되면서 양분이 되고 말아요. 오늘날 한반도 남북의 군사분계선이 만들어진 이유가 하나가 여기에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지금까지 한반도 이 땅에서 우리 민족들이 하나의 큰 경제권을 형성하면서 살아온 민족들인데, 이렇게 한반도가 갑자기 38 북이 38도로 갈라지면서 하나의 경제권이 딱 반토막이 되고 반수 불가가 돼버리니까 하나의 큰 경제권도 어떻게 돼버렸어요? 반토막이 되고 반수 불구가 돼버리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쪽 지역은 쌀은 있는데 자원이 아주 부족한 곳이 돼버리고, 북한은 자원은 있는데 쌀이 아주 부족한 곳이 돼버리고 마는 것이죠. 이런 상태에서 남한에서는 자유민주주의 이념으로 하는 사람들과 공산주의 국가를 건설하는 자들과 이렇게 이념과 사상에 달려하는 무리들이 한테 뭉쳐가지고 폭력이 난무하고, 공산당의 좌익 세력들이 과거 행위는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지경을 했어요. 그 당시에 동아일보 신문에는 우리 국민들이 일자리 구하기가 마치 캄캄한 암내에서 별을 찾는 것 같다. 먹고 살기가 얼마나 힘들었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때 비하면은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 너무나도 잘 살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국민들이 또다시 그런 세월이 돌아오면 안 된다는 얘기를 지금 제가 강의를 중점적으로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공산 세력들은 이승만 배척운동과 동아일보 사장 송진우 사장을 암살을 시도하면서 무수한 폭동과 파업과 태업 그리고 반미투쟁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서도 남한에서는 이 100여 개의 정당이 난립하여 싸우고 있었는데, 미국은 한국 내 일은 한국 국민들에게 맡겨야 한다면서 한국에 주둔하고 있던 이 미군 장병들은 한국민들끼리 좌우 대립해가지고 사상을 달리하면서 이 자유 대립하에 싸우는 것에 말려드는 것을 아주 꺼려했다는 거죠. 그런 가운데서 미 군정청은 한국민들에게 자유만은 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유만은 주어졌다는 얘기예요. 북한의 이 시기에 자유를 박탈당하고 있었는 것이요. 그런데 여기서 극동사령관의 맥아더 원수는 한국 이남의 치안 유지에 필요한 무장을 시키는 것은 한국 경찰에게만 무기를 증가시켜 가지고 옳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쓸데없이 국군 모차가 되는 국방경비대를 창설해 가지고 미군의 부담을 증가시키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하면서 경찰 예비대만 창설을 승인해 가지고 국방경비대를 창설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미군의 경무국장도 국군 모차가 되는 경비대는 경찰의 보조기관을 둬야 된다. 그러니까 국군은 경찰의 보조기관을 둬야 한다고 하면서 처음부터 국군 모차가 될 수 없다고 아주 반대하고 나섰는데, 여기에서 더 한술 더 떠서 경찰 간부들, 경찰 대표들이 뭐라고 했냐면, 경찰을 무장하고 확장하면은 경찰만으로도 대한민국을 충분히 지킬 수 있다. 국군 경비대를 만드는 것을 아주 전적으로 반대하고 나서는 것이에요. 인간이 권력에 이 눈이 멀면 어떻게 되느냐? 나라야 어떻게 되는 걸 생각 안 해요. 권력에 집착하면서 인간이 아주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망가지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미 정부의 맥아더 원수는 한국의 치안 유지를 담당하는 경찰 예비들에게는 미군의 경찰 예비들에게는 미군에게 이 신식무기, 미군이 신무기인 이 MI 소총과 칼비총을 지급한 거예요. 그런데 실제 국군이 모차가 되는 군 경비대, 군에게는 뭘 지급을 했냐면 일본이 써다 버리고 도망쳐버리고 내다 버린 38식이나 99식 소총을 지급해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러니까 미군이 신무기를 받은 이 경찰들이 군 사병들을 은근히 까불고 노골적으로 얕보는 풍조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군 사병들은 경찰들을 보면서 일본이 순사 노릇이나 해먹던 놈들이 경찰복을 입고 거드름 피우고 있다고 아주 분노가 치밀어 올라버린 거예요.
이런 맥아더의 이해할 수 없는 이 조치가 경찰과 경비대원들이 서로 이 입씨름이 나고 싸움질이 나고 충돌이 끊이지 않는 이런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경찰과 군 사병들 간의 교전까지 벌어지는 영암 사건이 벌어지고 말한 거예요. 결국은 여수 순천 군 반란 사건이 도화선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이렇게 제주도 게릴라 토벌대 14연대가 이 폭동을 일으키면서 반란군이 되면서 여수 인민위원회 남로당 간부들 23명과 여수여자중학교 교장인 송욱이 이 차량에 분석해가지고 폭동을 일으키면서 반란이 되면서 인민위원회 이 수천 명의 반란군이 제일 먼저 이 여수 시내에 들어가가지고 어디를 쳤냐 하면은 여수 시내 남단에 있는 봉산 파출소를 습격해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이 닥치는 대로 경찰들과 직원들을 학살하고는 200명의 굳게 진을 치고 있는 여수 시내 경찰서 비상경계선을 순식간에 돌파하면서 경찰을 마구잡이로 사살해버리는 거예요. 반란군이 자기들을 업신여기고 깔보던 이 경찰들을 마구잡이로 사살하는 이 복수의 수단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참악한 현상을 그야말로 비참하다고 그랬다. 더욱 여수 시민들을 이 공포 속에 몰아놓은 것은 좌익단체와 이 학생단체들이 반란군에 합세해가지고 재빨리 무기와 탄약을 지급받고는 필사적으로 저항하는 이 경찰들을 사살해버렸는데, 여기에서 포획당한 이 경찰과 각 기관장들 그리고 우익단체들, 지방유지들을 여수경찰서 뒤뜰에다 집합시켜 놓고는 반동분자라는 이유로 집단 총살을 시켜버린 것이에요. 여기서 사적인 감정이나 원한이 있는 자들이 가택을 수색해가지고 사살하거나 아예 반신불구가 되게끔 일어나지 못하게끔 폭행을 저질렀는데, 인간으로서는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는 악행을 저지르고 말았다는 얘기예요. 여수 시내에는 도처에는 인민군 공화국 국기가 나불고 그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여수중학교 교장인 송욱이 남녀 학생들을 동원해가지고 이 여수에다 금종령을 내렸는데, 여기에 동조하지 않은 시민들은 총살을 시켜버렸어요. 여기서 더 무서운 것은 여수 여자중학교 나이 어린 여학생들이 인민군 해방군 복장을 하고선 인민군 만세를 부르면서 날뛰는 꼴은 여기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인간의 지옥을 구경했다.
예. 얼마나 끔찍한 일을 벌이셨으면 이런 일이 생겨요. 이렇게 여수를 장악한 반란군은 일개 대대를 여수 경비대에 남겨놓고는 이 통군 열차에 분송해가지고 이 순천으로 향했는데 이 열차간에 누가 있었느냐? 김지중이가 갇혀 있었던 것이에요. 반란군이 순천으로 진입할 당시에 박헌영의 오른팔이던 남로당 수장인 지리산 유격대 사령관이 이현상이 반란군을 지휘하고 도모하기 위해서 이 지창수 상사를 만났는데, 이때 이 통군 열차에 갇혀있는 이 김지중이를 발견하고는 우리들 동지들, 장교들의 동지들 다 어디 있냐고 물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입을 딱 벌렸다고 하는데, 그동안 이 노력 끝에 이 포석한 남로당 이 중앙당원 장교들을 죄다 이 지창수가 사살해버린 것을 안 이 현상이 입을 다물지 못하고 눈물을 뚝뚝 흘렸다는 거예요. 정말. 그때까지 그때야 이 자기가 죽인 이 15명의 장교가 남로당 이 동지들이라는 걸 아는 이 지창수도 어쩔 줄 모르게 눈물을 펑펑 흘렸다고 하는데, 이로 인해 가지고 이 지창수 상사는 소리 소식 없이 반란군에서 자취를 감추고 말았다고 그랬어요. 김지중위와 홍순식 중위가 지창수를 지도사도 모르게 사살해가지고 뭐 말로는 산에다 묻어버렸다 하는 말도 있죠. 이 현상이 김지중이야. 이 현상은 이렇게 김지중위와 홍식중위에게 반란군의 총지휘권을 넘겨주고 거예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입니다. 한반도 얘기, 한국사 한반도 얘기 33번째 얘기에서 김지희와 김지처, 빨치산 여대장 여대장인 조경순이 말로가 얼마나 비참했고, 15연대장 최남금 중령의 비참한 말로가 얼마나 비참했는가 강의를 해 나가야 하는데, 제가 말 못할 일이 생겨가지고 방송을 두 달간 쉬어야 할 처지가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5월 말기나 6월 초에 방송을 시작할 예정이에요. 자, 32번째 얘기에도 많이 널리 보내주고 이왕이면 구독도 해주시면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동안 안녕히 계십시오.